요즘 사람들은 아마 처음 볼 거예요. 따란. 무려 옛날에는 핸드폰 배터리가 탈착식이었답니다. 여러분 너무 신기하죠? 멜론앱 아이콘 이거 옛날 거 보세요. 오, 유튜브 로고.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연입니다. 오늘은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기대했던 촬영인데요. 바로 우리 갤럭시 조상님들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저희 사무실에 이렇게 많은 갤럭시 폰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도 아직까지 살아계시는, 코마 상태에 빠지지 않은 살아있는 우리 조상폰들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진짜 전원까지 들어오는 갤럭시 구형 폰들 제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보여드리면서 그땐 그랬지 같이 한번 추억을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오늘 함께하게 된 구형 갤럭시 라인업 먼저 보여드릴게요. 갤럭시 에스투 엘티이 모델이고요. 갤럭시 에스쓰리 엘티이 모델이고요. 그리고 노트 시리즈 무려 노트 일 그리고 노트 사 이렇게 해서 이때가 연도로 하면 이천십일 년도, 이천십이 년도, 이천십사 년도거든요. 여러분은 갤럭시 언제부터 쓰셨나요? 저는 사실 갤럭시를 갤럭시 투, 갤럭시 쓰리 막 이 시절부터 쓰지는 않았고 갤럭시 에스 식스 때 처음 갤럭시를 썼어요. 그때 이제 엣지 모델이 나오면서 전 또 새로운 거에 눈 돌아가가지고 엣지를 좀 써볼까 이러면서 그때부터 갤럭시를 써가지고 갤럭시 에스 식스 쓰고 갤럭시 에스 에잇 쓰고 노트 텐 쓰고 그 뒤로 이제 쭉 갤럭시 모든 모델들을 다 써봤죠. 저도 이제는 약간 가물가물한 갤럭시 S 시리즈 조상님들과 노트 시리즈 조상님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Let's go! 자, 먼저 갤럭시 에스 투부터 살펴볼게요. 요거는 사실 갤럭시 대중화의 첫 시작과도 같은 그런 제품인데요. 전 세계에서 사천만 대가 팔리는 정말 갤럭시 광풍을 일으켰던 그 모델이거든요. 너무 귀엽죠? 너무 가볍고 한 손에 쏙 들어오고 두께도 팔 점 구 밀리미터인데 무게가 백십육 그램이에요. 작년 이맘때에는 제가 구형 아이폰을 보여드렸었는데 그때도 너무 가볍고 작고 귀여워서 깜짝 놀랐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화면 크기가 사 점 삼 인치예요. 램 용량이 얼마인지 아세요? 일 기가 램이 들어갔습니다. <laughs> 지금은 십이 기가 램도 부족하다, 십육 램 가져와 막 이러는 시대잖아요. 그리고 또 진짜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요즘 사람들은 아마 처음 볼 거예요. 따란. 무려 옛날에는 핸드폰 배터리가 탈착식이었답니다. 여러분 너무 신기하죠? 스마트폰을 사면 배터리가 두 개씩 들어있었어요. 아마 이 배터리 탈착식으로 돼 있는 거를 십 대, 이십 대 분들은 정말 처음 보실 거예요. 그리고 이 모델은 보시다시피 뒤에 포지 엘티이라고 적혀 있는데 한 시리즈에서도 여러 가지 모델이 나왔거든요. 이게 그 엘티이 모델 나오고 나서 한 달 뒤에 에이치디 엘티이 모델이 또 나온 거예요. 그럼 한 달 전에 이 제품을 산 사람들은 뭐냐, 이런 <laughs> 이야기가 엄청 나왔었는데, 사실 이제 스마트폰 시장에서 한 번 제품을 낸 다음에 한 달 뒤에 갑자기 리뉴얼된 새로운 색상을 낸다거나 뭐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있어 왔지만, 이 당시에 에이치디 모델이 새로 나왔던 거는 아무래도 해상도의 엄청난 변화가 한 달 만에 이루어진 거다 보니까 이야기가 많이 나왔던 것 같고, 그 다음에 갤럭시 에스쓰리 살펴볼 건데, 갤쓰리 같은 경우는 갤럭시의 진짜 초전성기를 연 그런 제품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갤투에서는 좀 네모난 디자인이었다가 갤쓰리부터는 약간 동글동글한 디자인으로 바뀌면서 조약돌 디자인으로 변경이 된 거거든요. 그 와중에 또 이 시대에도 경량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보면 전작도 너무 <laughs> 얇고 가볍고 귀여운데 이 일 년 사이에 또 더 얇고 가벼워졌어요. 아마 그 당시에 제가 테크 유튜버를 하고 있었으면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와, 전작은 팔 점 구 밀리미터였는데 이제 팔 점 육 밀리미터로 조금 더 얇아졌고요. 무게도 백십육 그램이었는데 백십삼 그램으로 조금 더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들어보면은 그게 체감이 조금 되는 것 같아요. 뭐 이런 <laughs> 식으로 얘기를 했겠죠? S 시리즈 말고 이번에는 노트 시리즈도 좀 살펴볼게요. 이 제품이 노트 원인데 노트 시리즈의 처음 시작은 아무래도 S 시리즈와는 확실하게 달랐어요. 지금의 갤럭시 S 시리즈는 일반 플러스 울트라, 뭔가 더 크고 두껍고 가장 크고 카메라가 막 우람하게 들어간 그런 모델이 울트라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당시 처음 노트가 나오던 시절에 노트는 정말 노트라는 이름값을 하는 그런 폼 팩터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피디분들 취재수첩 같은 그런 느낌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그래서 저도 이 당시에 갤럭시 노트 딱 처음 나왔을 때 보고 진짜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 비싸서 당시에 못 썼던 것 같은데 아마 제가 이제 좀 재력이 있었으면은 노트를 쓰고 싶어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노트의 시초라고 했잖아요. S펜의 첫 등장 모델이기도 합니다. 보시면은 요 뒷꽁무니에 S펜이 들어가 있거든요. 쏙 빼보면은 요것이 바로 S펜의 시초. 그리고 앞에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와콤펜이에요. 와콤 디지타이저 방식으로 작동하는 S펜이 처음 등장했다고 보시면 되고, 이때 당시의 필압은 이백오십육 단계를 지원했습니다. 지금 S펜의 필압이 몇 단계인지 아세요? 사천 대예요, 사천 대. 근데 얘가 이백오십육 단계. <laughs> 갤럭시 노트 원에서 이제 노트 포쯤 오니까 어떻게 바뀌냐면 형태가 드디어 점점 우리가 알던 노트 시리즈 그리고 울트라와 약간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좀 길어지면서 가로로는 조금 더 좁아지는 그런 형태로 바뀌는 거거든요. 메탈 프레임. 와, 더 튼튼해진 거 봐. 이 메탈 프레임도 약간 더 세련된 느낌으로 각진 느낌으로 엣지 있게 착착 깎아가지고 살려놓고, 이제 여기서 두께도 더 얇아지고 백팔십삼 그램에서 백칠십육 그램으로 무게도 더 가벼워지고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됐어요. 거기다가 스마트폰 후면에 여러분 인조가죽 커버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때 노트 사 때는 디자인 자체도 뭔가 되게 스마트하고 능력 있는 젊은이들이 쓸 것 같은 엘리트, 직장인들이 많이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디자인을 이렇게 좀 강조를 했고, 당시에 노트 시리즈를 쓴다 그러면은 일잘러, 일을 되게 잘하는 사람. 아, 네네, 그룹장님. 아, 네, 그거 제가 안 그래도 아까 전에 송부해놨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약간 이런 <laughs> 느낌. 이런 느낌의 그런 디자인이었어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자, 그러면은 다 전원 넣어가지고 안쪽 소프트웨어도 한번 살펴볼게요. 와, 전원 켤 때 각자 다 모델명 나오는 거 너무 추억이다. 자, 일단은 다 전원을 켜봤습니다. 갤럭시 에스 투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근데 딱 켜자마자 아이콘들이 진짜 옛날 그대로라서 홈화면에 뭔 앱이 이렇게, 어, 잠깐만! 멜론 앱 아이콘 이거 옛날 거 보세요. 네이트도 있고 이게 다 기본 앱이거든요. 플레이스토어 아이콘도 이렇게 생겼었어요, 원래. 그리고 아까 이 이거 디엠비 혹시 될란가? 지금도? 디엠비 한번 켜볼까? 안테나가 있는데 어? 되면 어떡해요? 아, 신호 세기가 약합니다. 그거 아세요? 안테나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사람 몸으로 전파 태워가지고 더 잘 되는 거? 어, 된다! 된다! 대박.
이에 대한 시민들의 궁금증 모아봤습니다.
대박. <laughs>
잠깐이라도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진짜 실시간이야? 근데 끊겨요, 계속. 이거 되죠? <laughs> 오, 유튜브 로고 되나? 들어볼까? 핫이슈. 그 당시에는 인기 급상승 동영상도 아니고 핫이슈 탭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안 되는 것 같네요, 이 앱이. 자, 이 기세를 몰아서 에스 쓰리 한번 볼게요. 앱 모양도 좀 달라졌죠? 이 연락처도 모양이 좀 다르고 Apps 가보면 에스 투에서는 뮤직 플레이어였는데 여기는 그냥 뮤직 이렇게 나오고, 이게 뭐야? 뒤집기! <gasps> 이 기능이 이때는 진짜 새로운 기능이었구나. 버스트 샷 한번 해볼까요? 카메라 들어가서 들어가자마자 여기 팁으로 뜨는데 버스트 샷? 와! 와, 이거 화질 실화야? 아, 처리가 됐어! 처리가 꽤 빨리 되네요. 웬일이야. 자, 이번에는 노트 시리즈도 한번 켜서 살펴보겠습니다. 노트는 사실 S펜이 포인트죠. 이 노트 어플, S노트라는 앱이 처음 같이 등장을 했는데, 아, 이게 아쉽게도 노트 원에서 S펜이 고장이 났는지 안 먹히더라고요.
노트 포에서 한번 빼서 써볼까? 될 것 같긴 하거든요? digitizer라. 어, 된다. 손글씨 인식을 사용해서 결과를 텍스트 또는 이미지로 삽입하는 이런 기능 들어가 있고, 수식 인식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노트 원 때부터? 수식을 그러면 x 플러스 y는 오! 삽입 이렇게 하면은 오, 이렇게 수식 텍스트로 입력이 되네요. 와, 근데 이거 필기감이 진짜 좋지 않네요. 일단 써지긴 써지는데 반응 속도도 되게 느리고 그냥 써지긴 해 정도? 이런 것도 귀엽다. 이때는 약간 이런 감성이 있었네. 그림을 그려도 약간 더 지금보다는 좀 더 아날로그스러운 그런 느낌 아닌가요? 와, 이 당시에도 이, 이런 그 메모의 신들이 있었다니까요. 일단은 지금 노트 원은 요런 느낌인데 노트 포가 저는 어떨지 좀 궁금합니다. 노트 포에도 S노트라는 이름으로 들어가 있고, 오! 뭔가 되게 많이 달라졌는데요? 앱 자체가? 오, 약간 여기서는 그래도 내가 아는 그 필기감이 조금은 나오는 것 같아요. 한 육, 오, 육 년 전쯤의 그런 느낌? 그리고 이렇게 화면에서 버튼 딱 눌러주면 Air Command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Smart Select가 또 이때부터 들어가 있었는데, 근데 사실 예전 Smart Select는 지금이랑 좀 다른데, 이렇게 내가 select할 부분을 선택을 하면 여기가 딱 잘려가지고 이렇게 뜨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뭐 공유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쓰기 버튼 눌러서 이 위에다가 낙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설정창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 벨소리. 그 우리가 아는 Over the Horizon. 이 그래 이때도 있는데 에스 이십오 시리즈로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요즘에 Over the Horizon. 아니 잠깐만, Over the Horizon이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 Over the Horizon twenty twenty-two Produced by Suga of 비티에스. 이거 뭐야? 나 이런 버전 있는지도 몰랐네? 아 깜짝. <laughs> 뭐야 이게? 이게 Over the Horizon이라고? 이게 어디가 Over the Horizon이? 어. 아 그래, 이거 이게 Over the Horizon이지. 너무 편곡이 많다. 이게 요즘에 그거 오리지널이거든요. 요즘에 그 Over the Horizon 갤럭시 벨소리. 자, 이것이 옛날엔 어땠을지 한번. 아니 근데 제 생각에 옛날에도 이랬던 것 같거든요. 아 옛날에는 뭔가 이렇게 더 웅장하게 파바바바바 막 이랬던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보자. 이때 Over the Horizon이 있었을까? 어, 있다. 어, 되게 귀엽다 이때는. 잠깐만, 스피커 무슨 일이야? 여기 막으면 소리 안 들려요. <laughs> 하여튼 이게 갤투 버전. 자, 그 다음에 갤쓰리 버전 한번 들어볼게요. 어? 이거야! 아, 내가 아는 건 이거 같은데? 이거지! 하여튼 갤투는 좀 발랄한 느낌이었고 얘는 조금 더 정숙한 느낌의 그 현악기가 나오는 그런 느낌인데, 그 다음이 노트 포란 말이죠? 노트 포 한번 들어볼게요. 아, 밴드로 바뀌었네. 밴...
이거 그거네. 어거스트 러쉬네. 약간 밴드 음악과 오케스트라의 그 화합, 그 나름대로 사운드의 풍성해짐을 이 벨소리로 표현한 거 아닐까요? 근데 갤쓰리는 약간 더 오케스트라 느낌이고 얘는 처음에 밴드로 시작해서 오케스트라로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밴드 소리 나와서 갑자기 깜짝 놀랐네. 막 기타가 막 야자자장장 이러는데 뒤에서 막 현악기가 와와와와 이러고 있어요. 약간 모두를 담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laughs> 자, 그리고 이거 네 개 모델로 우리 피디님이 미리 사진을 찍어놨대요. 그리고 저보고 맞춰보라고. 제가 작년 구형 아이폰 영상에서는 사실 전부 맞췄거든요. 정말 귀신같이 다 집어냈는데 올해는 갤럭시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을 한번 잠깐 짚어보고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에스투 카메라는 전면 이백만 화소에 후면 팔백만 화소, 노트 원은 전면 이백만 화소에 후면 팔백만 화소, 에스쓰리가 전면 백구십만 화소에 후면 팔백만 화소, 그리고 노트 포가 전면 삼백칠십만 화소에 후면 천육백만 화소입니다. 일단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 쇼파를 찍으셨네요? 근데 이게 화각이 왜 달라요, 피디님? 네.
비밀이 있는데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숨겨진 비밀? 그럼 얘는 망원이 들어간 앤가? 아, 이거 진짜 구분 못하겠다. 너무 비슷해. 제가 봤을 땐 이 번이랑 사 번이 색감이 똑같거든요? 그럼 얘네 둘이 같은 시대에 나온 애들 아닐까? 그래서 지금 위에 이 번이 노트 원이고 밑에가 갤투 아닐까 지금 생각 중. 첫 번째가 유독 색감이 진해요. 그래서 이제 얘가 제일 나중에 나온 노트 포가 아닐까 싶고, 그다음에 갤쓰리 요렇게 요렇게 아닐까?
포요?
노트 포, 노트 원, 갤쓰리, 갤투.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맞춰, 솔직히 말해서.
겔투요?
그 답이 뭐예요, 그래서?
일 번 노트 원,
얘가 노트 원? 오케이, 일단 입력했어.
노트 포.
근데 얘만 왜 이렇게 찍은 거예요?
화각이 너무 넓어서 이게 티가 나는 거예요.
네. 아, 너무 넓어서 그래서 자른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화...
아니 이렇게 하면 어떻게 맞춰요? 그 다음에 밑에 얘는 뭐야?
그 다음 겔투, 겔쓰리.
갤투, 갤쓰리. 어? 근데 어떻게 얘네 둘이 색감이 똑같지? 자, 그러면 이걸 기반으로 이 번 문제로. 이거 자른 거 아닌가? 삼 번?
아닐걸요?
맞는 거 같구만.
아닐걸요?
삼 번이 노트 포. 그 다음이 문제야. 이제 여기서부터. 노트 포랑 색감이 제일 비슷한 걸 찾아. 일 번이 갤쓰리, 이 번이 노트 원, 삼 번이 노트 포, 사 번이 갤투.
와, 이거 어떻게 맞춰?
아, 저는 레퍼런스 한 번 보면 다 구분할 수 있어요.
와, 이걸 어떻게 맞춰?
저 진짜 색감 구분 잘해가지고 저 솔직히 약간 이 영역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 노트 포가 사 번입니다. <laughs>
왜요?
좀 걸려가지고 좀 딱 걸려서 표정 봐. 아, 이거 좀 헷갈린다. 이번엔 좀 헷갈린다. 삼 번이, 아, 이거 진짜 겁나 헷갈리네. 갤투, 노트 원, 갤쓰리, 노트 포.
네, 일 번 노트 원,
아, 얘네들이 헷갈려.
이 번 갤 투, 삼 번 갤 쓰리, 사 번 노트 포. 아, 이거 다른 거 어떻게 맞추지?
<laughs> 아니, 주변부 왜곡이 없잖아요, 지금.
아, 나 진짜 감 똑같다 생각했는데.
다른 문제들은 다 색감이 비슷해가지고 다른 분들 갖다 주면은 이걸 어떻게 구분하냐고 할걸요? 다 똑같다고 할걸요? 근데 일 번 문제만 약간 색감들이 다 달랐어요. 그래서 이 중에서 고르라고 하면 제 취향은 노트 원. 옐로우가 되게 빈티지한 머스터드 색상으로 탁 살아난 것 같아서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네 가지 기종의 구형 갤럭시들을 같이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제가 이거 사실 준비를 하다가 갤럭시 레전드 광고를 쫙 모아놓은 영상을 발견했어요. 근데 진짜 지금 옛날 갤럭시 시리즈 광고들도 지금 보면 진짜 추억인데 새롭던 것이 당연한 것이 되어갈 때 사람들이 하는 생각, 뭐 딴 건 없나? 그래서 바로 나온 것이 갤럭시 노트입니다. 여러분 약간 이거 이게 좀 레전드였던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여기에 깔렸던 그 마룬파이브의 음악도 그렇고 이 광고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여러분도 잠시 추억에 잠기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laughs> 좋겠네요. 제가 최신 기기들을 많이 리뷰를 해드리고 있지만 또 옛날 폰을 살펴보는 거 나름대로도 재미가 있잖아요. 뭔가 지금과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보는 것도 재밌었던 것 같고 이제는 스마트폰에서 막 에이아이로 온갖 걸 다 시키고 초고화질의 공간 뭐 막 쓰리디 막 이런 것까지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시대가 어느새 열렸지만 처음 스마트폰을 접하고 사용하던 시절에 그 낭만이 있었던 것 같아서 여러분이 옛날에 이런 갤럭시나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쓰면서 겪었던 추억이나 생각나는 것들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남은 연휴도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바이!
구름을 타고 흘러가 우리는 다시 또 웃을 테니까. Every time gonna I hear you, you always be my heart.